너무 무섭고, 너무 무섭 캠페인 아니야?
안 되잖아. 어?
캠페인 아니야?
왜?
나 여기서 빠져나가겠어.
아니, 그거 있잖아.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안 되잖아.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그거, 어? 안 되잖아.
으아,
나 여기서 빠져나가겠어. 어? 안 되잖아. 야, 잠깐만, 안 되잖아.
어, 안 돼. 이럴 순 없어. 으아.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아, 응?
아,
아, 깜짝아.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
몰라.
아, 그거 있잖아. 그거 있어, 그런 게.
지금,
아, 그거, 포탈, 아니, 포탈이야, 그거. 하프라이프 1. 기계를 정지합니다.
아,
안 되잖아.
한국어로?
멈출 수가 없어. 어.
진짜? 오.
어, 진짜야. 더빙을 개떡같이 해가지고 엄청 유명해.
안 되잖아. 그걸 노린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어쨌든, 한번 기다려봐. 어, 내가 그거 주소 보내줄게.
절,
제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거야. 뭐냐면은, 어디 보자.
아이, 근데 지금 다 나와있지. 장비,
아, 이거야, 이거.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아니, <laughs> 장비만, 장비만 찾는데 나온다.
어, 이거 정지가 안 돼. 수가 없어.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이런 걸 전에 본 적 있나?
조용히 봐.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여기서 과연 빠져나갈 수 있을까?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 조용히 해봐!
아이고, 맙소사, 우린 이제 죽었어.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이건
아우, 시끄러.
안 되잖아. 으아,
아니, 진짜 목소리 그렇네?
안 빼냐, 으아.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야 되겠어. 안 되잖아. 으아, 안 되잖아.
좀 듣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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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좀 듣자.
아, 으아.
으아, 으아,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안 되잖아.
아, 맞다.
으아,
내가 수동으로 킨즈코로 음소시키면 되지. 그럼 됐다.
어, 그러면 되지. IP형? IPC는 멍청해.
으아, 으아.
자네가 올라가서 해당장치를 돌리게.
역시 멍청한 IPC형.
<laughs>
IPC가 알아서 음속을 해버리면은 나는 IPC형 모르게 IPC형 욕을 할 수 있다. 하하하하하. 멍청하긴. IPC형한테 안 들리겠다.
아, 이게 한국어 또 있구나.
어?
야, 하프라이프 3는 언제 나올까?
언젠가 밸브는 3을 몰라.
언젠가는.
잘했어. 여기는 우리가 처리하지. 2, 1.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하,
으아, 이게 무슨 소리여, 의사 양반.
작동 시작. 뭐, 이거 컴퓨터 목소리야?
아니야. 컴퓨터 목소리 아니야. 넥슨에서 하프라이프 돈 주고 더빙한 거야. 아, 피션 지금 안 들리나?
105%. 아마 별 문제는 아니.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게 뭐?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장비를 정지할 수가 없어.
으아!
어. 으어.
<laughs> 이거 뭐 하시자고요?
이거. 이거 들어봐봐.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장비를 정지할 수가 없어. 안 돼.
결론이 이런 거였군. 재미없네. 아, 힘들다. 나 잘래.
안 되잖아.
메트로 할까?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제이코바.
난 더 이상, 어?
메트로 할까?
그래? 열심히 해.
그래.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안 되잖아. 으아!
<laughs> 아이, 떡을 왜 저렇게 했대?
쩔지? 그래서 이게 여기서 나온 거야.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안 되잖아.
우린, 이건 미친 짓이야. 이건 미친 짓이야. 우린 여기서 나가야겠어. 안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좀 더 길게 같이.
으아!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야겠어. 안 되잖아. 으아.
그게 그건데?
아니야. 이건 미친 짓이야. 아이씨. 아, 나 그 더빙처럼 완전히 안 돼, 잘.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야겠어. 안 되잖아.
뭐 감정이 있으면서 없는 것 같은 그런 목소리.
아니, 이게 작동이 안 되잖아. 이거 미친 짓이야. 아,
아니야, 아가 아니야. 으아.
으아.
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뭐야, 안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하겠습니다.
어? 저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되잖아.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안 돼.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이런 걸 전에 본 적 있나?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아니, 그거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난 정말 모르겠어. 여기서 과연 빠져나갈 수 있을까? 난 여기서 빠져나가게 됐어. 아이고, 맙소사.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우린 이제 죽었어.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안 되잖아. 으아.
안 되잖아.
잘한다.
우와.
그치, 잘하지. 다시 해줄까?
응. 아니, 됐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좀 완전 빠졌구만.
어, 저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그래, 레크 페이스.
<laughs>
<laughs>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
계속 하고 있어.
미니야, 빠빠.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이런 걸 전에 본 적 있나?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여기서 과연 빠져나갈 수 있을까?
미니야, 형 빠빠.
난 여기서 빠져나가게 되겠어. 아하, 이거 맙소사. 우린 이제 죽었어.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미니야, 미니야.
으아. 어, PCM이니까지 나를 음소거하기 시작했다.
너 시끄러. <laughs> PCM이,
아, 뭡니까, 이번에 하지도 않은데 왜 나를 음소거하고 다닙니까?
아니, PCM이는 이럴 게 없는 거지. 어쩌도 마이크 안 쓰시고 음소거 하셨으니까. 어쩌도 <laughs> 소리밖에 없으니까.
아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음소거를 했어.
니 욕을 음소거야.
어쩌라고.
저 어떻게 구독자 만명 특집으로 메트로, 제가 메트로 플레이하신 거를 생방송으로 보실래요? 아니면 그냥 다른 게임 하실래요? 어떻게 하실래요? 여러분들 선택.
다른 게임 하자.
응?
몰라? 다른 게임 해.
아, 야,
위니야? 위니야? 위니야?
근데 형, 그거 알아? 메트로는 그거 맹점이 뭐냐면은 형이 플레이를 하면 우리는 소리를 다 끄고 들어야 돼. 톡을 킬 거면은.
음, 음흠.
왜냐면 형 목소리가 이중으로 들리거든.
아니면은 내가 메트로 음성을 끌게.
어? 뭔 소리야?
메트로 마이크를 끌게.
에? 그럼 우리는 대화 못 하잖아.
아니, 우리 구글 행어스라고, 이 멍청아. 아유.
아니, 따로 설정할 수 있어. 그 소리 그거 아웃풋을?
그래, 이 멍청아. 아유.
몰랐지, 멍청아.
아유, 컴퓨터 관심 많은 새가 그것도 몰라? 아유.
모를 수도 있지.
그래, 니를 우리야. 맨날, 야, 모르을 때 있다고 하려면서 나한테 뭐, 포토샵 못하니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라 하더니, 아유, 저 멍청한 놈. 아유.
나는 나고 형은 형이니까. 형은 뭐든지 알아야 되고 나는 몰라도 돼.
뭐 어쩌란 거야. 막무가내네.
어, 이제 알았어?
아유, 적반하장. 아유.
적반하장은 좋은 기술이지.
참나. 아, 미냐, 좀 싫어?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안 되잖아. 으아.
으아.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안 되잖아. 으아.
아니, 미.
아니야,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안 되잖아. 으아, 이거야.
그게 그거야.
이건 미친 씨가 빠졌어.
네 얼굴에 미친 짓이야.
아하, 이거 맙소사. 이거.
아, 이거 김재걸 보니까 알고 맙소사.
아하, 이거 맙소사. 우린 이제 죽었어.
나 김재걸 보면 이렇게 해야지. 아이고 맙소사. 이렇게 해야지.
형, RPC 형.
근데 어쩌다 그 얘기가 나온 거야?
응?
형 보는 날 내가 이거 장비를 정지합니다 송을 하나 다 외워가지고 형한테 불러줄게.
어쩌라고?
뭐.
야, 근데 그거 어쩌다 그렇게 된 거냐?
아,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 카운터 스트라이크 알지?
어,
넥슨.
밸브가, 아니, 넥슨이 밸브한테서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사면서 공짜로 그거 하프라이프를 더빙해주기로 했어.
어.
근데 넥슨에서 그 개떡같이 한 거야, 더빙을.
아니, 그거 점검하지 않나? 그거 다 녹음하고?
그러니까 점검을 하는데 그거 문제는 영어판도 이래.
아, 그래?
어, 영어판도 stopping machine 뭐였나? 어쨌든. 그런데, 아, I can't stop. 으아, 이래.
아니, 어떻게 더빙하는 사람 그런 사람 썼어? 이해가 안 가네.
몰라.
옛날에서 그런가?
<laughs>
영어, 번역전 원본 대사는 shutting down, attempting shutting down. It's not, it's not shutting down.
아니야, 김재건, 네 목소리 들으면 안 돼.
야, 그,
아이고, 미안, 아이고, 미안, 냄새야. 아, 화가 났나? 왜?
냄새 난다고 화나고 있어. 냄새 난다고 했다.
아니, 근데 이 냄새가 좋은 냄새야. 고소한 냄새야. 이미야, 아, 형 싫나? 그럼 가!
어쨌든 넥슨이 그 더빙을 날려먹어가지고 <laughs> 넥슨은 엄청 욕했는데 지금 다들 엄청 웃고 있어 이거 갖다가.
내려와. 그, 누구더라? 대정령 많이 쓰시던데.
뭐?
장물 정지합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되잖아.
와 이거 하프라이프에서 나온 거 엄청 어쨌든 엄청 유명해.
아!
다 보통 다 알아.
니 얼굴이, 아, 그래. 음.
아,
그 진짜, 그 대장경 쓰는 거 나도 봤어, 그거. 그죠? 이거 조작이 안 되잖아! 으아! 이러는데,
나나.
아, 게임을 저장합니다. 게임을 저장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으아.
그만해.
으아!
아,
이러는데. 그냥 으아도 아니야. 대장경 이렇게 으아하고, 으아! 이러는데.
그 약간 뒤에를 편집했어.
아.
그 대장경 나오는 거 게임도 있던데, 미니게임에서. 그,
아, 그거, Avoid and Survival.
그 진짜 웃기던데. 막 이래.
전설의 장면 장비를 장전하겠습니다.
너구리라면 이러면서.
거기서 그거 나오지 않냐? 그, 우리 고양이가, 이거 그거 있지 않냐?
너 꿀이라면 이러지.
우리 고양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아! 내 머리야! 내 머리야! 그거.
어머, 야, 미쳤나봐?
내 머리가 돌고 있어.
어! 이러면서. 우리 양에겐 장애가 있어요.
<laughs> 진짜 웃겨.
미냐, 왜?
왜 알바 있어요?
형 싫어?
내 머리가 돌아가고 있어. 안 돼! <laughs> 이러자.
아, 뭐하지? 제이코바,
어?
메트로 할까?
마음대로 해.
대정령은 거기서 그렇게 나오지 않냐? 대정은 거기서 그렇게 나오지 않냐? 이 게임은 IQ 1%짜리도 게임할 수 있습니다. 아, 점프기가 뭐야? <laughs>
이거, 뭐지? 이 구간은 IQ 83 원숭이도 지나갈 수 있는 구간이죠. 이렇게 하면서.
그러다, 아, 점프기가 뭐야? <laughs>
기억나네. 자, 그러면은 메트로 라스트 라이트, 메트로 2033 리덕스를 생방송으로 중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 이제 다크소울을 시작해볼까?
아이씨. 아니다, 그냥 다 같이 할 수 있는 걸 합시다. 예.
GTA,
제이콥이 싫어해.
아, 이거 맙소사.
고양이, 난,
뭐? 그러면 콜 오브 듀티 할 사람은 콜 오브 듀티 하세요.
아이고, 맙소사.
아,
의아니, 의아니 이 사람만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럼 제이콥 내일 할까?
그래, 나는 어차피 내일 학교 안 가니까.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 내일 킹제이콥이랑 1대1, 예, 동생과 형 아웃 사이, 아, 저기, 아니야.
아우. 뭐, 아무 사이 틀린 말 아니네.
누가 아우 그랬는데?
내가 아웃 그랬는데, 아웃국? 아웃국은 아니야.
You out!
You suck.
<laughs> 저 봐라. 자, 땡기시오.
싫은데.
넌 다 안 했어.
에시요.
잠깐.
당겨.
갭소리야, 갭소리야, 나도 따라따라따.
야, 킹제이콥, 너 이거 아니야?